한 남자가 어느 날 비뇨기과에 찾아갔습니다.
선생님, 제가 조루증이 심해서요. 한두 번 왕복 운동으로 바로 끝을 봐버립니다. 어쩌면 좋을까요?
일단 오래 해야 한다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순간에 스스로 놀라게 해보세요. 예를 들어서 풍선을 준비했다가 절정에 이를 것 같으면 빵하고 터트려 보세요.
그날 남자는 문방구에 가서 풍선을 사가지고 집으로 갔습니다. 다음날 그 남자는 어찌된 일인지 의사에게 다시 찾아갔습니다.
잘 안 돼요, 선생님.
아니, 어째서요?
아내하고 육구를 하고 있었는데 사정을 할 것 같아서 풍선을 빵 하고 터뜨렸더니 아내가 제 얼굴에 똥을 쌌고 제 거시기가 깨물렸습니다. 그리고 옆집 남자가 깜짝 놀라서 옷장에서 뛰쳐나왔습니다.